Alpha, this is Delta. We're approaching our destination.
Delta, the fly camera is eagerly waiting. Complete your mission.
Copy that. I'll drop it at this point. Please subscribe to the Flyingcamera. Mission accomplished. We're returning to base. Out.
드디어 저도 미니3 프로를 받았습니다. Unboxing 리뷰는 그동안 많이 보셨을 걸로 믿고 자세히는 안 할게요. 드론 세팅하는 방법, 성능이나 기능, 그리고 비행 관련 정보는 별도 영상으로 제작을 하기로 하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미니3 프로를 unboxing하면서 알게 된 아쉬운 점 5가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와 생각이 다를 수도 있으니 오해는 하지 마시고 봐주세요.
이것이 mini3 Pro 구입 시 제공하는 충전 케이블입니다. 일명 C2C 타입 케이블인데 보시다시피 양끝이 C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매뉴얼에 보면 이걸로 충전하라고 되어 있는데 이걸 꽂을 수 있는 어댑터가 없어요. 여러분도 C타입을 꽂을 수 있는 충전기를 가지고 계신가요? 저는 아직 C타입을 꽂는 충전기를 본 적이 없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어댑터는 전부 USB 스타일인데 구입 시 제공된 이 케이블로는 당장 충전이 불가능하죠. 저만 없는 건지 모르지만 100만원이 넘는 드론에 충전기 어댑터도 안 주다니 이게 말이 되나요? 그래서 저는 일단 가지고 있는 USB 타입으로 충전을 했는데 이렇게 되면 정확한 충전 시간을 체크하기가 어렵죠. 매뉴얼에는 USB-C 타입 30W의 경우 충전 시간이 64분이라고 표시되어 있지만 충전기가 다양하니까요. 제가 가지고 있는 충전기로 충전했는데 드론은 60분, RC 조종기는 70분이 걸렸어요. 충전 시간은 충전기에 따라 다를 것 같으니 시간 체크는 별 의미가 없을 것 같네요. 드론의 prop이 덜렁덜렁합니다. mini2처럼 prop을 잡아줄 holder 정도는 줘야 하는 거 아닌가요? 더군다나 mini2보다 prop도 길어서 걸리적거리는데 말이죠. 나중에 별도 판매하는 거 아닐까요? Mini3 Pro는 보시다시피 arm을 접어서 내려놓으면 지면에 prop 모터가 지면에 닿아요. 대부분 유저들이 가방에 넣기 전에는 이런 식으로 보관을 하는데 이러다가 prop 모터가 상하겠어요. Landing gear가 없다 보니 앞부분 arm을 펴서 이렇게 내려놓으면 머리에 뭐가 든 게 많은지 자꾸 고개를 숙여요. 이런 부분은 왜 고려하지 않았을까요? Arm을 모두 펴도 하부 쪽이 바닥에 닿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기체 보호를 위해 손으로 이착륙하지 않는 이상 landing pad가 꼭 필요할 것 같네요. 250g 이하로 제작하려다 보니 어쩔 수 없다고 변명하겠죠? RC 조정기는 배터리가 50% 정도 충전이 되어 있는데 드론은 전원 버튼을 눌러도 켜지지 않아요. 기존의 드론들은 전원을 바로 켜면 최소 20에서 30% 배터리가 충전이 되어 있었는데 왜 Mini3 Pro는 켜지지도 않는 걸까요? 114에 물어봐도 모르겠대요. 왜 약간이라도 충전을 안 해줬을까요?
1. 차이나 전기와 우리나라 전기가 차이나서. 2. 충전해주면 가격이 올라가니까. 3. 작업자가 깜빡해서. 4. 드론이 감전될까봐. 5. 충전되어 있는데 사용자가 잘 몰라서. 매뉴얼에 보니 사용하기 전에 충전을 하라고 되어 있네요. 제가 몰라서 그럴 수도 있지만 일단 저는 매뉴얼대로 충전했습니다. 나중에 DJI 홈피에 있는 자주 하는 질문을 보고서 알게 되었는데요. 배터리는 안전을 위해 배송 전에 휴면 상태로 설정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배터리를 먼저 활성화시켜야 전원이 켜지는데 활성화하려면 충전기를 먼저 꽂아야 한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배터리가 드론 속에서 이렇게 디비자고 있기 때문에 전원이 안 켜진 거죠. 배터리 충전 여부를 알려면 배터리를 깨워야 하는데 깨우는 방법이 충전기를 꽂아 전기를 찌릿하고 공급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드론이 정신이 번쩍 들어 일어날 겁니다. 이게 활성화시키는 거예요. 그런 다음 기존 방식대로 한 번은 짧게 두 번째는 길게 누르면 전원이 켜지죠. 활성화시키고 바로 충전이 얼마나 되었는지 확인하면 될 것 같은데 저는 그냥 완충을 시켜버렸네요. 드론 배터리는 이 내용을 참고하세요. 아마도 기존처럼 조금 충전은 되어 있겠죠? 혹시 충전이 되어 있는지 아시는 분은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배터리 하나 가지고 피곤하게 하는 거죠? 그럼 RC는 왜 바로 켜지는 거야? 1. 갑자기 전기가 남아서. 2. 조종기에는 DJI 로고를 광고할 수 있기 때문에. 3. 조종기를 활성화해야 완충할 수 있기 때문에. 4. 실수로 충전해서. 참고로 RC는 활성화해야 완충이 된다고 합니다. 드론과 RC 조종기를 충전하면 RC 조종기는 완충 후 충전 알림 불이 꺼지는데 드론은 꺼지지 않아요. 30분이 넘어도 그대로 켜져 있습니다. 왜 이렇게 헷갈리게 해놨을까요? 같이 꺼지던지 켜지던지 하지 왜 따로 놀고 있지? 이러면 전기세 많이 나오겠는데요. 안 그래도 기름값이 많이 올라 열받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아쉬운 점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비싼 거 샀는데 이 정도 아쉬운 점이 있으면 될까요? 저보다 똑똑한 사람들이 만들었으니까 뭔 이유가 있겠죠. 그래도 충전기 어댑터가 빠진 것은 진짜 너무한 것 같아요.
미안.
다음 영상에서는 칭찬할 만한 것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꼭 해주시면 당신은 정말 멋쟁이에요.